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다학제간 캡스톤 디자인 팔 조 에이비씨 팀 중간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팀의 주제는 도서 효율을 높여주는 도서 자동 분류 로봇입니다. 팀명 에이비씨는 자동화된 도서 분류라는 의미의 Automated Book Classification의 약자입니다. 현재 도서관의 도서 정리 과정입니다. 각 도서에는 도서 번호가 부여되어 있으며 도서관 관리자는 도서 번호를 이용하여 반납된 도서를 분류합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다음과 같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반납된 도서의 양은 수십 권이므로 분류 과정에서 많은 시간과 노동이 요구됩니다. 또한 기계가 아닌 사람에 의해 분류되므로 실수의 위험성이 존재합니다. 마지막으로 업무 부담에 있어서 업무 효율이 떨어집니다. 팀 에이비씨는 도서 분류 과정을 자동화함으로써 도서관 관리자들의 업무 부담을 줄여주고 분류 과정에서의 실수를 없애고 도서관 이용자들에게 빠르고 정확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오른쪽에 보이는 성곡 도서관의 도서 배치도를 기반으로 총 육 구역으로 분류할 예정이며 성곡 도서관에 적용할 수 있는 자동 도서 분류함을 제작하는 것을 최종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진행 중인 프로젝트 과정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전체적인 구상, 최종 분류 방식 선정 과정, 작동 메커니즘 순으로 설명하겠습니다. 전체적인 구상 및 초기 모델링입니다. 반납된 도서들을 도서 번호에 따라 자동으로 구역별로 분류해주는 도서 분류함을 제작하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 linear actuator를 사용하여 도서를 이동시킨 후 서보모터를 사용하여 틸팅 방식으로 도서를 미끄러뜨려서 분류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수평 분류 방식을 선정하게 된 과정입니다. 앞서 보여드린 수직 분류 방식에서 몇 가지 한계점이 있어 수평 분류 방식을 선정하였습니다. 수직 분류 방식의 한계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액추에이터의 가동 범위 제한으로 인해 분류함의 높이가 삼십 센티미터로 제한됩니다. 또한 도서의 평균 두께를 사 센티미터라고 가정했을 때 분류함 당 대략 일곱 권 정도까지 적재할 수 있다는 한계점이 존재합니다. 이를 개선하기 위해 분류함의 높이를 늘리게 된다면 분류함 교체 시 높은 곳에 위치한 무거운 분류함을 꺼내기 위해서 상당한 어려움이 예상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한계점을 개선하기 위해 수평 분류 방식으로 결정하였습니다. 수평 분류 방식의 경우 액추에이터가 고정되는 수평 높이만 높여준다면 분류함의 높이 제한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분류함 당 적재 용량은 스무 권 이상으로 늘릴 수 있었습니다. 작동 메커니즘은 다음과 같습니다. 바코드 스캐너를 통해 도서 번호를 인식합니다. 인식된 도서 번호에 따라 알맞은 구역이 할당되며 구역별로 linear actuator의 스텝 모터, 서보 모터를 제어하여 조건에 따라 동작합니다.
적재 용량 알림을 위해 다음과 같은 메커니즘을 사용할 예정입니다. 먼저 초음파 센서를 통해 분류함 내부의 거리를 측정합니다. 책이 가득 쌓인 경우 거리 측정 값이 임계값 이하가 되며 빨간색 엘이디가 점등됩니다. 도서관 관리자는 빨간 불빛이 켜져 있을 경우에만 분류함을 교체해주면 됩니다. 반납된 도서들을 카트에 담아 이동하고 반납하는 과정을 담은 시뮬레이션입니다. 분류함의 앞쪽은 아크릴을 사용하여 외부에서도 도서 번호를 식별할 수 있고 개방이 가능하여 카트에서 분류함을 빼지 않아도 도서를 제자리에 놓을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진행 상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크게 바코드 인식, 모터 제어 및 동작, 용량 알림의 진행 상황입니다. 바코드 인식 부분은 제품 수령이 늦어짐에 따라 기능 구현 중에 있습니다. 모터 제어 및 동작 부분입니다. 조건문에 의해 도서 번호에 해당하는 구역이 변수 룸에 할당됩니다. 이후 스위치문을 이용 케이스별 스텝 모터의 스텝 수를 정해주며 사용자 정의 모터 함수를 통해 조건에 맞는 동작을 수행합니다. 모터 제어 및 동작 과정 중 액추에이터 동작 영상입니다. 도서번호 구백구십을 입력할 경우 변수 룸에는 이백이라는 값이 할당됩니다. 도서번호 삼백구십일을 입력한 경우 변수 룸에는 사백일이라는 값이 할당됩니다. 현재 과정에서는 번호를 사용자가 입력해 주었지만 추후 바코드 인식을 통해 도서 번호가 자동적으로 입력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용량 알림을 위해 설계한 센서 작동 원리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초음파 센서인 에이치씨에스알 공사와 알지비 엘이디 모듈을 사용하여 특정 거리에 따라 엘이디의 색을 변경하는 시스템을 구축하였습니다. 먼저 초음파 센서를 통해 측정된 거리가 특정 임계값 이하로 내려가면 빨간색 엘이디가 점등됩니다. 이는 박스 교체가 필요하다는 상황을 사용자에게 알려줍니다. 반면에 거리가 임계값 이상으로 올라가면 파란색 엘이디가 점등됩니다. 이는 박스 교체가 필요한 상황이 아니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초음파 엘이디 시스템 실제 작동 영상입니다. 거리가 임계값보다 가까울 경우 빨간불, 멀 경우 파란불이 들어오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희의 프로젝트는 자동화를 통해 도서관 관리자와 사용자 모두의 효율성을 높이고 정확한 책의 분류를 통해 분실을 방지하는 것을 최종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팀 에이비씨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